제1장 생활의 좌표. 다시 시작하는 인생. 낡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다는 일도 수십 번 거듭되고 보니 별로 새로운 느낌을 가져오지 않는다. 더욱이 최근에는 11월에 들어서면서부터 해를 보내는 얘기나 글의 재촉을 받게 되며 아직 12월도 되기 전에 새해를 위한 글이나 소감을 청탁받게 되니 나 자신을 위해서는 송년의 고요함도 해를 맞는 기쁨도 사라지기가 일쑤이다. 성탄을 맞이하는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12월에 접어들면서부터 몇 차례의 크리스마스 행사에 참여하고 성탄에 관한 글과 말을 하게 되니 내 마음의 성탄은 이미 어느 사이에 찾아오기도 전에 지나간 것만 같아진다. 이러한 내 생활에 있어서도 요사이는 여러 번 거듭하여 머리를 스치고 지나가는 생각이 있다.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게 되면서는 더 간절하게 떠오르는 생각이다. 즉, 내 인생의 게임을 다시 한번 시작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이다. 우리는 때때로 경기장에서 경기가 마음대로 안 되면 다시 시작하는 일을 보는 때가 있다. 영어로는 아마 플레이 어게인 이라는 말을 쓰는가 한다. 일본 사람들도 자꾸 사라니 플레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었다. 어쨌든 게임을 다시 하자는 뜻이다. 말하자면 지금까지 살아오던 인생의 게임을 중단시켜 무효로 돌려버리고 일생의 게임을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해보고 싶은 욕망인 것이다. 만일 그 일이 가능하다면 인간들은 무척 많은 요구를 내걸 것이다. 그때는 정말 열심히 공부할 테야. 그렇게만 된다면 남부럽지 않게 살아볼 테야. 그것이 정말이라면 나는 내 일생을 이렇게는 만들지 않을 테야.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면 그때는 이런 부끄러운 과오는 범하지 않을 테야. 그것이 가능하다면 나는 이번에는 이러한 직업은 안 택하겠어. 참말로 나에게 30년의 세월을 다시 줄 테야. 그렇게만 된다면 나는 보람있고 빛나는 일생을 꼭 건설하겠는데. 얼마나 많은 요청과 기대가 있을 것인가. 요사이 자주 내 머리에 떠오르는 부질없는 생각도 이런 종류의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 부끄러움과 어리석음을 금하지 못하게 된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이 낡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게 되면 더 이상한 내용과 방향을 가지고 나타난다. 작년에도 뜻하지 않았던 병 때문에 완전히 5달을 무의미하게 보내지 않았는가. 웬만하면 책이라도 한 권 꾸며볼 만한 시간을 대수롭지 않은 일들 때문에 허비해버린 것이 아닌가. 이것도 같은 내용의 후회이다. 아마 이런 종류의 불행한 회고의 심정은 나에게만 있는 생각은 아닌 모양이다. 괴테의 파우스트는 청춘을 다시 누릴 수 있다는 조건 때문에 일생을 걸려 쌓아놓았던 연구와 진리의 상아탑을 버리지 않았는가. 괴테 이전의 파우스트의 전설에 의한다면 파우스트는 24년간 악마와 결탁하고 그동안 온갖 영광과 향락을 마음껏 누려보았으나 마침내 발견하는 것은 회의와 허무, 속절없는 자기 기만일 뿐이었다. 충심으로부터의 만족과 영원한 행복은 있을 수가 없었다. 이것을 깨달은 파우스트는 비로소 뉘우치게 되어 마음으로부터 신에게 용서와 긍휼을 빌려고 엎드린다. 여기에 당황한 악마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저승에 있는 그리스 제일의 미인 헬레나를 끌어올려 파우스트의 옆에 안겨준다. 헬레나의 아름다움에 도취된 파우스트는 다시 타락된 생활로 떨어져 버리고 만다. 그러나 곧 24년이라는 약속한 기간이 끝나고 파우스트의 영혼은 무서운 폭풍우가 불어치는 밤 악마에게 이끌려 지옥으로 끌려가 버린다. 확실히 우리들이 이뤄진 과거, 지나간 생활을 플레이 어게인만 할 수 있다면 그 일을 위하여 지불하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생각하면 슬픈 일이다. 쓸쓸한 인생이다. 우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한순간의 과오 때문에 한평생을 눈물로 보내며 한때의 실수로 대가를 일생을 두고 갚고 있음을 수없이 많이 보고 있다. 뿐만 아니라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의 게임을 실패했기 때문에 참회와 눈물로 시정하고자 애쓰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후회스러운 과거, 뉘우쳐지는 지난 일들을 새로운 뜻으로 메꿔보려는 기대와 희망은 어떻게 했으면 좋은가. 참으로 나의 일생은 플레이 어게인 할 수는 없는가. 내 인생의 게임을 다시 시작해보는 방법은 없는가. 있다고만 하면 이에서 더 큰 행복과 영광이 어디 있으랴.
그러나 자세히 생각해보면 그 길은 얼마든지 있지 않은가 느껴진다. 확실히 있는 것만은 사실이다. 물론 20대, 30대의 젊은이들에게는 아직도 인생의 아침이거나 오전 중이기 때문에 계획성 있는 노력, 꾸준한 활동만 거듭한다면 무엇이라도 다시 얻을 수 있으니까 더 말할 필요가 없다. 아직도 인생의 경기에 우승할 만한 여유와 기회는 얼마든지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미 40세를 넘었거나 50을 지난 사람들에게도 인생을 되살려보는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 확실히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에게나 가능하다. 이제 곧 이 순간부터 내 인생의 경기를 다시 시작하는 일이다. 게을렀던 과거를 부지런한 현실로 바꾸는 일이며 자신의 쾌락과 타성을 일삼았던 오늘까지의 생활을 새로운 방향으로 전개시키는 일이다. 혹은 말할는지 모른다. 그러기에는 나는 이미 늙었다고, 또는 나에게는 이미 청춘이 사라진 지 오래다고 말할지도 모른다. 다 좋다. 청춘이 떠났어도 좋고 늙었어도 상관이 없다. 그러나 아직 나에게는 오늘이 있으며 내일이 있지 않은가. 무의미했던 과거보다도 보람 있는 내일이 기다리고 있지 않은가. 모든 잘못된 과거를 백지로 돌리고 새로운 스스로의 역사를 창조할 장래라는 시간의 여백이 충분히 남아있지 않은가. 얼마나 긴 시간이 흘러갔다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중대한 질적인 과제가 아직도 남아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언제나 인생의 새로운 게임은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어떻게 건설하는가 함에 있는 것뿐이다. 우리들의 일생을 다시 살려 시작하는 일은 그 길밖에는 없다. 자기 자신의 심중에 자, 이제부터는 플레이 어게인이다. 새로운 가치와 삶의 뜻을 찾아서 다시 살기 시작한다. 라는 결정을 짓는 일이다. 그리고 그대로 살기 시작하는 일이다. 그대에게 잃어진 청춘을 다시 준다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 그대에게 인생의 게임을 다시 시작하게 해준다면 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 그것을 이제 곧 착수하면 되지 않는가? 그 일을 지금부터 시작하면 그뿐이 아닌가? 물론 나는 지나치게 늙었다. 젊은 시절의 꿈에 비하여 나에게는 아무런 능력도 없다. 그러니까 탄식하는 것이 아닌가고 반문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지금 불가능한 것은 영원히 불가능하다. 지금 할 수 있는 일마저 과거의 원한으로 돌려버리고 불평과 원망의 여생을 보내버린다면 그것은 더 저주받을 일이 아니고 무엇인가.
비록 형태와 방향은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느 정도 잃어버린 과거를 다시 얻으며 짓밟혀진 지난날의 자존심을 다시 찾을 수 있는 일이 사실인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신뢰를 역사를 통하여 얼마든지 발견하고 있지 않은가. 승리는 최후의 5분간에 라는 말이 있다. 독일 격언에는 마지막으로 웃는 사람이 참으로 즐기는 사람이라는 말이 있다. 소크라테스나 그리스도 그리고 최근의 간디 같은 분들은 그들의 위대한 죽음을 통하여 훌륭한 일생을 더욱 빛나게 한 것이다. 그리스도와 더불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었던 한 강도는 수많은 인간들이 땅 위에서 얻을 수 없었던 영혼의 구원 문제를 단 한순간, 그나마 사망 직전에 얻은 것이 아닌가. 그러므로 이제 가치와 내용에 있어서 스스로의 인생을 플레이 어게인 하는 사람은 그 일에서 잃어진 자신을 다시 찾을 수가 있지만 그 일을 게을리하는 사람, 즉 이제 곧 새로운 생활로 바꾸지 못하는 사람은 20년, 30년 전으로 돌아간데도 마찬가지이다. 게으른 사람은 시간의 여유가 있을수록 더 게을러지게 마련이기 때문이다. 깊이 생각해보라. 인간에게는 이미 늦었다든가 이제는 할 수 없다는 일은 없는 법이다. 자기의 노력과 정성만 있다면 생명이 끝나는 순간까지 우리에게는 엄숙하고도 존귀로운 사명이 얼마든지 있는 법이다. 오늘 우리는 전 세계의 기독교, 특히 가톨릭 교회의 처음 대표자인 예수의 제자 베드로를 알고 있다. 베드로는 어부였다. 고기를 잡아 몇 식구의 식생활을 해결지어가야 하는 초라한 늙은이였다. 이미 수십 년을 물고기 잡이에 다 허송해버린 인생의 찌꺼기에 지나지 못하는 사람이었다. 그는 남들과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을 그렇게 믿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어느 날 그리스도를 발견했다. 그의 늙은 육체, 보잘것없는 심중에는 새로운 불길이 타올랐다. 그는 마침내 전 세계를 불사르는 새로운 역사의 혁명과 건설을 이룩하고야 말았다. 어찌 그 한 사람에게만 하나랴. 가장 귀하고 값있는 삶이란 언제나 우리들 손앞, 손앞에서 대기하고 있으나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려 하지를 않고 있다. 그것은 시간의 문제가 아니며 젊음이나 육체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들이 인생을 플레이 어게인 한다는 것은 보다 유명해진다는 것이 아니다. 한 번 더 향락을 누리겠다는 것도 아니다. 하물며 좀 더 길게 육체의 생명을 연장시켜 보겠다는 욕심이어서는 말이 안 된다. 그것은 인생의 질이며 내용의 문제인 것이다. 그렇다면 인생의 새로운 출발은 이제 곧 지금 당장에 있어야 할 것이 아니겠는가. 그것만이 우리들의 뜻이며 진실한 신념일 것이다. 이 일을 못하는 사람은 언제라도 인생의 게임을 보다 높은 것으로 바꾸지는 못한다. 오늘까지는 어떻게 살아왔던지 물을 필요가 없다. 이제부터는 새로운 가치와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신념 있게 살아가면 되지 않는가. 이웃과 남들을 보며 비교할 필요가 없다. 내가 가장 진실하다고 믿으며 나의 일생은 이러해야 한다는 방향으로 이제 곧 전환과 결단, 실천을 가지는 것뿐이다. 이러한 점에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인생의 게임을 플레이 어게인 하기를 원하는 것이다. 그리고 누구나 그렇게 할 수가 있으며 또 해야만 한다. 공연히 불필요한 후회와 불가능해서 한숨을 지을 때가 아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우리들의 인생의 게임을 다시 시작하자. 우리들의 최선과 최대의 노력을 경주하여 다시 출발하자. 역사는 언제나 이런 인간을 찾는 것이며 신은 항상 이러한 사람을 기다리는 것이다.